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시간에도 제가 사주를 하나 가져왔거든요.
네네.
이분에 대해서 좀 잘 좀 봐주세요.
네. 아이고. 이분은 일단 관재가 한두 개가 아니네요. <laughs> 관재가 엄청 많아. 근데 거미줄처럼 막 얽혀 있어요. 막 이렇게 관재가. 근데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관재가 너무 얽히고 막 설켜 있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은 이게 보통 분이 아니야. 왜냐하면 평범하신 분이 아닌 게 이런 관재가 이렇게 얽혀 있는 분 같으면 쓰러져도 쓰러졌지. 그럼 저한테 쓰러진 분 같으면 묻질 않으셨겠지. 피디님이. 그렇잖아요.
네.
응? 근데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나. <laughs>
아, 사주상으로 보시니까 딱 떠오르시는 분이 계세요?
왜냐하면 관재가 일단 많고,
예.
근데 평범한 사람이 이렇게 관재가 이렇게 많을 수가 없고,
그렇게 말하면 벌써 감옥에 가 있겠죠? <laughs> 예.
이 좀비 같으신 분, 나쁜 뜻이 아니고 절대 죽지 않는다 이런 소리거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나 알 것 같아요. 얘기해도 되나?
네, 얘기하세요. 아실 거예요.
대선에 나오시는 분, 이재명 후보님 맞죠?
아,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대본에 알 것 같아 느낌으로. 그래서 제가 뭐 알면서 모른 척하면서 볼 순 없고, 예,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제가 제 개인 채널에서 이분을 표현할 때 못다 핀 꽃이라고 한번 표현을 한 적이 있어요, 이분을.
아, 딱 걸렸네요. <laughs>
응? 그러니까 운기가 항상 들어왔는데도 꽃을 피우지 못했었어, 이분이. 아깝게도. 근데 올해에는, 그전에는 이분이 운기가 들어와도 계속 꽃을 피우지 못했거든요. 근데 음력 4월이 되면서 운기가 확 바뀌었어. 정말 운기가 완전 바뀌었어. 그러니까 흔하게 판세가 바뀌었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돼버렸거든요. 근데 이분 혼자의 운기로는 못 바뀌어요. 근데 이분은 웃긴 게 올해는 주변에서 다 도와줘.
운기가. 부족한 거를 주변에서 다 채워줘요. 주변에서. 그리고 이분은 관재가 아무리 많아도 관재 때문에 이분한테 발목 걸어서 이분이 넘어질 일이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분이 정말로 잘못한 게 없던지, 그렇잖아요? 아니면 이분이 정말 머리가 좋아서 다 피해가든지. 근데 피해가면 되는 한계가 있잖아, 사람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관재 때문에 이분이 넘어질 일은 없어요. 없고, 올해도 사고수도 있고 약간의 그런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어요. 있지만 주변에서 그런 운기들을 다 채워줘요. 그러면 처신을 잘 했다는 소리야. 그렇지 않나요? 내가 처신을 잘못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몰려들어가지고 내 부족한 운기들을 다 채워주고 이렇진 않잖아요. 보통 사람 사이가. 근데 올해는 다 채워주네. 운기들을 막 불어넣어줘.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좀 비교를 하자면, 내가 힘이 없어. 그럼 막 영양제를 먹여줘. 내가 돈이 없어. 그럼 막 돈을 갖다 줘. 내가 옷이 없어. 그럼 막 옷도 사다 줘. 막 이런 느낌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올해가. 그래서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1등 할 수 있는 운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거를 얻을 수 있어. 올해는. 그래서 못다 핀 꽃이 아니고 활짝 피는 꽃이 될 수 있는 운기예요. 그런데 이제 조심은 해야 돼. 응? 조심은 해야 돼. 왜냐하면 사고수가 들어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은 좀 하셔야 돼요. 그 사고수라는 게 뭐예요? 사고는 여러 가지잖아. 남이 나를 위협하는 것도 사고수고, 내가 가다가 길 가다 넘어지는 것도 사고수고, 누가 나를 밀치는 것도 사고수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위협이 도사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 그리고 이분은 노출된 분이잖아. 노출된 분이기 때문에 그런 사고가 더 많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선이 끝나고 나더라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분은. 올해는. 그러니까 대선이 다가 아니야. 대선 전까지가 다가 아니고 대선이 끝나고 나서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올해까지는. 무조건. 그런 위협들이 도사리고 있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활짝 핀 꽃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분명히 원하시는 승리를 얻을 수는 있는데, 제가 볼 때 그리고 득표율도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뭐 생각하시는 제가 그 머릿속까지 알 수는 없지만 기본 득표율이 막 나오더라고요, TV에. 그거보다는 많을 걸로 보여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왜냐하면 민심이라는 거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저도 그냥 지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투표할 수 있는 <laughs> 일반 국민으로서 봤을 때 민심을 무시할 수 없는데, 일반 국민으로서 보고 저도 듣는 귀가 있잖아요. 그러면 65%? 많이 나가면 70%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 65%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리고 이 경상북도 지방에서도 득표율이 엄청 많이 나올 걸로 봐져요. 깜짝 놀랄 것 같은데 나는 이 개표를 했을 때 이제까지 볼 수 없는 그런 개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이분이 되시고 나면 정말 다른 건 모르겠지만 시원할 것 같아. 이게 무슨 일을 처리할 때, 응? 시원시원 오래 끌지 않을 것 같단 말이지. 그래서 이 경제가 좀 빨리빨리 돌아갈 것 같아. 왜 우리가 뭘 하나 처리할 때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너무 오래 걸려서 이게 안 돌아가, 빨리빨리. 왜냐하면 책상 정치만 하니까, 책상 정치만 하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빨리빨리 돌아가서 이 경제가 활성화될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라가 잘 돌아가겠지 뭐. 나 그렇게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기대를 좀 가지고 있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런 기대가 좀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또 걱정도 있어. 아까 얘기했듯이 사고수가 있다 그랬잖아. 그 제일 걱정돼요. 너무 걱정돼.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고, 물론 주변에서 많이 지켜주고 계시겠지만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주변에서 너무 도와주는 운기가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뭐 다른 거는 걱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건강만 잘 챙기시면. 아무튼 건강 챙기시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대한신궁 별궁선녀였습니다.